윤영선! 윤영선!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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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성민! 치즈!
박규민!
박규민!
이승기 잘했다.
들으셨다. 배재익! 윤상! 노윤성! 수고하셨습니다. 황병관! 어? 아, 군대 가야 돼?
또 총 쏘고 찍는다.
근데
총 들고 찍어.
수고하셨습니다. 안 되겠네.
박준범!
전지원!
1위를 향해 쏜다. 1위를 향해 조준. 1위를 향해 조준.
네 학교지, 학교.
아, 맞다.
재밌네.
응?
음, 음,
한 번 더? 한 번 더?
2대1로 이겼지? 안 봐도 보지.
인터뷰한다. 저 옛날에 그 민호 아니야? 사람이야?